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숙련기술인의 대표죠. 다솜씨 톡톡 진행을 맡은 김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모실 분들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랑스러운 우리 국가대표분들을 모셨습니다. 자, 우리나라 산업 현장의 자랑스러운 역군이죠. 바로 기능경기대회 대표분들이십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제오십오 회 전국기능대회가 전라북도 군산을 비롯한 각 경기장에서 우리 멋지게 또 경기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쉽게 경기를 비대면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아쉬움을 달래고자 오늘 이렇게 특별한 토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기능경기 대회 새 역사를 쓴 두 분을 모셨는데요. 한 분 한 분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미용 분야 레전드 김민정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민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기능경기 대회 역사상 우리 가구 부분에서 처음으로 여성이 금메달을 목에 걸어 화제가 되었던 그 뚝심의 주인공이죠. 최은영 씨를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시청자분들하고 좀 서로를 좀 알아가는 시간을 먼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문을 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혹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있을까요?
제 경우에는 어, 저희 친정어머님이 어, 삼십 년 전쯤에 웨딩샵 미용실을 하셨어요.
네.
어, 그래서 왜 쌩얼이라고 말하는 화장을 안 한 신부가 와서 점점 예뻐지는 모습 어, 보면서 어, 괜찮다, 음, 좋다.
아, 음,
그리고 조금씩 일을 거들다가 어, 점점 예뻐지네, 재밌네. 그리고 또 손님들이 잘한다고 칭찬하니까 재미가 붙어서 칭찬이 저를 미용에 들어서게 했죠. 근데 이제 하다 보니 시어머님도 미용을 하시고, 그리고 또 제가 하는 모습을 보고 저희 둘째가 딸인데 딸아이도 미용을 하게 되어지고, 그래서 삼 대가 지금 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야, 대단합니다.
네.
어, 이 삼 대가 미용을 하고 있다. 그럼 만약에 어, 우리 손자, 손녀가 나왔어요. 사 대까지 미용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원한다면요.
아, 그렇군요. 자, 그러면 우리 최은영 씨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서 입문을 하게 되었을까요?
저는 이제 사실 고등학교 입학할 때는 건축에 관심이 있어서 입학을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때까지는 기능반이라든지 뭐 가구에 대해서 아예 아무것도 아는 게 없었는데 친구가 같이 하자고 먼저 시- 제안을 해줘가지고 같이 하게 됐거든요. 이제 그래서 시작하게 됐어요.
아, 그렇군요. 네.
우리 다솜 씨가 입수한 우리 김민정 교수님의 사진이 있거든요. 네, 그 사진을 한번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진이에요.
음, 네.
네, 어, 사진을 보니까 굉장히 미인이십니다. 네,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어, 남자분들이 꽤 따르지 않았을까? 네.
그 당시에는 굉장히 유행하는 스타일로 잘 꾸민다고 꾸몄어요. 이날이 지금 시상식 날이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여전히 좀 촌스러운 듯한?
아, 네. 아닙니다.
어, 그렇습니다.
전혀 촌스럽지 않아요.
네, 그러네요.
그쵸, 은영 씨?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이날이 어떻게 금메달을 따신 거예요?
네네, 금메달 받은 날이고요. 제가 왜 좀 전에 어머님의 영향이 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네.
어, 옆에 계신 분이 저희 친정어머님. 음, 미인이시네요.
음, 이시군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또 어머니도 굉장히 기쁘셨지 않을까.
네, 많이 기뻐하셨어요.
네, 다음 사진인데요.
이게 지금 구십삼 년에 대만에서 열렸던 국제기능올림픽 대회이고요.
음. 음.
경기 기간 동안에 한 사 일 정도 경기를 하는데, 어, 절반 정도는 마네킹에, 절반 정도는 사람에게 이렇게 진행을 했었어요.
어떤 게 더 힘든가요? 마네킹과 사람?
아무래도 사람은 조금 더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죠. 어, 어떤 모델이 걸릴지 모르니까 랜덤으로 뽑혀지는 거라서 그날의 모델에 따라서 모델의 외양이라든지 모발의 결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도 좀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서 좀 더 조심하게 돼요.
아,
특히나 언어가 안 통해서.
아, 그렇군요.
음, 좀 부담은 있었어요.
음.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 최은영 씨 사진을 저희가 또 준비를 했는데요. 자, 첫 번째 사진입니다. 아, 이 언제 때 사진인가요?
이건 러시아 카잔 기능올림픽 때 이제 사진이고요.
음.
이제 저희는 한 가지 도면으로 모든 선수들이 같은 자- 같은 작품을 만들어요.
아,
그럼 이제 같은 작품을 두고 뭐 표면 상태라든지 치수라든지 중간중간 이제 검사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이, 자, 이 사진은 다리를 작업하고 있는 작업 사진이에요.
아, 그렇군요. 아, 그러면 대회를 나가게, 나가게 되면은 나만의 디자인과 나만의 인테리어로 하는 게 아니라 똑같은 도면을 가지고 다 똑같은 가구를 만드는데 얼마만큼 더 세밀하고 예민하고 또 잘 완성을 시키는지.
네. 네. 네, 이제 삼 일에서 사 일 동안 한 가지 도면을 가지고 모든 선수들이 다 같은 작품을 만드는 거예요. 근데 이제 뭐 어떤 선수들에 따라 순서나 작- 이제 훈련하는 방법은 다르겠지만 완성한 작품 다 같아야 되는 게 작업이, 네, <laughs> 대회고.
음, 네. 어, 다음은 굉장히 멋진 가구가 하나가 나와 있는데 이 사진은 뭔가요?
이 사진은 이제 러시아 카잔 대회에서 완성한 작품이고, 네.
네. 음, 이 사진 자체가 뜻깊은 사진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쵸?
훈련하면서 찍은 마지막 작품이기도 하고, 이제 대회가 끝날 때는 카운트다운을 모든 선수들이랑 보고 있는 이제 관객들이랑 다 같이 카운트다운을 하는데, 카운트다운이 끝날 때 이제 느낌이 오 년 동안 했던 게 다 끝났다라는 느낌도 들고 이제 수고했다라는 생각도 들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이제 북받쳤던 사진이에요.
음.
이 사진 자체가. 네,
음, 좀 약간 뜻깊은 기억이 많이 남는 또 사진이겠네요.
네, 맞아요.
네. 이런 사진 외에도 다양한 네, 이 상들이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번쩍번쩍한 <laughs> 네, 이 메달과 표창 그리고 상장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게 다 교수님이 받으신 것들이 맞는 거죠?
네, 제가 받은 거 맞습니다.
이야, 예, 이거 뭐 너무 많아서 이거 소개하는 데만 네, 오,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자, 하나하나 좀 만나볼게요. 보니까 강원도 기능경기위원회라고 적혀 있는데, 야, 구십이 년도에 받은 상장이에요.
지금 열고 계신 이게 첫 번째로 기능경기 때 받은 상장이에요.
네.
그래서 원래 지금 우리 전국 기능경기 하는 친구들도 사월 달에 지방기능경기를 다 거쳐서 오거든요.
네.
저 역시도 전국대회 나가기 전에 강원도 지방대회에 나가서 구십이 년에 금메달을 받았죠. 그때 이게 메달이에요.
아, 아, 그때 받았던 메달이 이 메달이군요.
네.
<laughs> 네. 야, 이렇게 해서 받았군요. 아니, 메달이 어, 세월의 흔적을 좀 느끼게 만듭니다.
네네. 아, 예, 그러네요. 그 글 써있네요.
네. 자, 이거 굉장히 뜻깊은 네, 메달일 것 같아요.
첫 번째 상장과 메달.
네. 사실 이 메달이 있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런 표창들이 다 존재하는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들어요.
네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어, 또 한번 볼게요. 이 책자가 하나가 있어요. 네. 이게 보니까 사진으로 보는 기능경기대회 오십 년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한 페이지마다 처음에 전국 기능경기 시작하는 그 순서부터 역사가 있는 거죠.
음. 아. 그러면은 우리 어, 숙련 기술인, 미래의 숙련 기술인들도 이 책을 좀 보면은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네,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이번에는 우리 은영 씨의 이 상장과 이런 또 상패 그리고 이 메달들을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 자, 하나하나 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장이 와, 일 위 금메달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대단합니다.
네, 맞아요.
네, 이게 언제 받으신 상장이시죠?
이게 이제 이천십칠 년도 제주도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제가 일 등 했을 때 받았던 상장이랑 메달이에요. 이쪽에 금메달이.
아,
제가 가장 지금까지 기억에 남는 대회이기도 해요. 가장 뜻깊고. 왜냐면 근데 제가 낼 때 이제 모든 관객분들이 박수를 쳐주시기도 했어요.
아, 그렇군요.
네, 이제 그때도 되게 기분도 좋았고 작품도 원하는 만큼 잘 나왔기 때문에 엄청 만족스러운 대회였어요. 그래서 완성을 하고 메달을 따서 입상한 여자 선수가 처음이었어요. 제가 했을 때가.
그래서 뚝심의 주인공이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닌가, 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어, 그 외에 많은 메달들이 있어요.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국제기능 올림픽에서 받은 우수상 메달.
어, 우수상 네, 메달인 것 같고, 저도 한번 매봐도 괜찮을까요?
네. <laughs>
사실은 이제 저도 이걸 매본 기억이 거의 없었어서 네, 한번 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보다 무게가 꽤 나가는군요. 네, 야, 자, 야, 이게 아니 이거를 어, 메고만 있어도 배가 부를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혹시 뭐 평소에 이거 메고 뿌듯해하고 뭐 그렇게 행동하시거나 그러시나요?
아니, 그러진 않고 이제 네, 메달 받을 때만 매보지 따로 매보지는 않아요.
아, 그러지는 않고. 네. 음, 가끔씩 한 번씩 보면서 아, 내가 열심히 노력했구나.
네, 맞아요.
예. 자, 이런 어, 메달들을 보면서 우리 미래의 숙련 기술인들도 꼭 목표를 이런 메달도 받아야겠다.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산업 일꾼이 되겠다. 네. 좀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스타 기술인이 되셨는데, 네, 혹시 은영 씨만의 비결이 있다면, 네, 어떤 비결이 있었을까요?
자신의 이제 훈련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대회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부분은 혼자 하는 성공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모든 주변 분들이 다 도와줄 수 있으니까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다고 생각해요.
혹시 그러면 교수님은 스타 기술인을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다 혹시 생각하시는 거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 노력을 부단하게 하는 것, 그것이 어느 순간에 결실을 맺게 되지 않을까. 제 경험, 경험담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지금까지 두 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어, 진짜 이 뭐라 그럴까, 전형적인 모범생 정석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우리 두 스타 기술인 홍보대사의 찐 지인들의 영상 편지를 저희가 받아왔거든요. 네, 과연 이분들은 어, 두 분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들을 했는지, 자, 지금부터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여자대학교 미용과학과에서 교수로 재직 중인 손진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께서 늘 밝게 웃으시면서 어, 괜찮다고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어, 그런 어, 말씀들이 굉장히 위로가 되고 또 위안도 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조금 더 힘을 얻어서 아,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하는 어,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또 논리적으로 그리고 또 따뜻하게 학생들을 대하시고 또 열정적인 마음으로 어, 미용에 대해서 교육하시는 부분 어, 누구보다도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언제나 늘 변함없이 그 모습으로 그렇게 학생들을 대할 수 있다라는 거 너무나 큰 어, 장점이시고 그리고 또 제가 본받고 싶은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영상이 너무 길어서 <laughs> 방송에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어, 카메라 보고 우리 제자에게 간단하게 영상 편지 네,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아, 후배이자 언제나 든든한 동반자, 앞으로도 쭉 같이 하자. 화이팅!
아, 화이팅이라고 네, 마지막에 또 함께 인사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번에는 우리 최은영 씨의 어, 지인을 한번 만나볼 텐데요. 자, 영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오십사 회 전국기능경기대회에서 가구 직종으로 은메달을 수상한 은영선배 후배 황성규라고 합니다. 은영선배는 제가 일 학년 가구 처음 시작할 때 삼 학년이었는데 삼 학년이다 보니 대회 때문에 바쁘고 챙겨야 할 게 많은데 그 와중에도 저를 봐주시고 잘 알려주시고 하나하나 다 챙겨주시고 그랬기에 저는 한없이 감사하고 존경하는 선배입니다. 저한테 아주 많은 가능성을 보여주시고 제 인생을 좋은 쪽으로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렇게 저는 한없이 본받을 점이 많고 존경하고 그저 따라가고 싶은 선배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은영 씨도 카메라 보고 어, 둘의 우리 후배들에게 간단하게 영상 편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아, 편지 <laughs> 잘 받고 국가대표 하자. <laughs>
아, 국가대표 나가서 열심히 하자라고 또 짧고 굵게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네.
자, 이번 순서는요, 어, 숙련 기술 후배들이 직접 질문을 해 왔거든요. 총 어, 세 명의 우리 기자단이 어, 질문을 해 왔거든요. 과연 어떤 질문들을 했는지 첫 번째 우리 기자, 기자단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기술이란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는데 스타 기술인 두 분의 기억에 남는 첫 실수 혹은 첫 실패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그 제가 직종이 미용인 만큼 외모도, 선수의 외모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아,
그래서 평소에는 운동화를 신고 연습을 했는데 경기 날 예뻐 보이겠다고 높은 구두를 신었거든요.
네. 네.
오, 달랐어요. 높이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뭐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여러분, 실전은 연습처럼, 연습은 실전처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네. 혹시 은영 씨는 어떤 뭐 실수와 실패 있었을까요?
저는 이제 전국대회를 처음 나갈 때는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였어요. 그러니까 선배들이 기계를 챙겨주면은 그 기계를 가지고 나갔었는데 다 조여서 당연히 주셨을 줄 알았는데 그게 다 안 조여 있었던 거예요, 날이. 그래서 처음 기계를 쓰자마자 그 날이 아래로 빠지면서 그냥 구멍이 뚫렸었거든요.
아이고.
그래서 그때 되게 당황하기도 했고 항상 확인하고 또 확인해야 된다는 걸 그때 알았죠.
음, 그렇군요.
네.
네. 자, 계속해서 질문을 만나볼게요.
최은영 스타기술인님께 질문이 있는데요. 친구를 따라 가구 직종을 선택하셨다고 들었는데 혹시 이 직종을 선택하시고 나서 후회한 적은 없으신지 궁금해요.
후회했다기보다는 힘들었던 적은 되게 많아요. 이제 뭐 친구들이 놀러 간 거를 뭐 인스타나 에스엔에스에 올릴 때는 저도 가고 싶을 때도 많고, 그럴 때 보면은 같이 놀고 싶기도 한데 후회했던 적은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그렇죠.
네.
음, 그렇군요. 후회보다도 그 친구가 또 고마운 감정이 더 많이 들지 않을까 또 생각이 듭니다.
저는 지금 공업계 고등학교에 재학 중인 삼 학년 학생이고요. 이제 학교 생활을 마무리하고 시월에 첫 출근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김민정 스타기술인님께서는 대학을 나오지 않아서 혹은 전문대를 졸업해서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지 꼭 듣고 싶습니다.
우리 교수님 보시기에는 어, 대학 진학과 그리고 바로 또 현장에 투입하는 그 두 가지 방향 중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계신가요?
우리 이 기자단 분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는 졸업장을 위해서 학교 가는 거는 별로 저는 권하지 않고, 현장에 지금 이제 취업 앞두고 있잖아요. 충분히 현장 가서 열심히 일하고 나중에 조금 더 필요에 의해서 후 진학도 괜찮다고 저는 조언을 해주고 싶어요.
아, 네, 그렇군요. 마지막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직 우리 사회에는 우리 숙련 기술에 대한 편견이 좀 있잖아요. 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 두 분이 생각하는 숙련 기술인의 의미는 어떤 의미일지 궁금하거든요. 우리 한 분 한 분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숙련기술인은 우리나라에선 꼭 없어서는 안 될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쵸.
이제 많이 발전을 하고 있지만 그 밑에서, 그 뒤에서는 사실 이렇게 기술을 가진 분들이 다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맞죠.
그런 기술인이 없다면 사실 아무것도 만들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처음부터. 그래서 꼭 필요한 존재고 앞으로도 더 많은 어린 친구들이 이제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자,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어, 앞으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숙련 기술인들로 많이 어, 배출이 좀 되는 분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수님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죠.
아, 네네.
어, 제가 생각하는 숙련기술인, 예, 기술을 연마하고 그것을 나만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주변을 알려주고 이롭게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산업과 같이 움직이고 있는 숙련 기술인이 꼭 이 시대에 필요한 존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감히 저희가 이제, 이제 스타 숙련 뭐 이렇게 되었지만 저는 숙련 스타 뭐 이게 정점이 아니라 지금도 아이엔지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생각하는 숙련 기술인 현대에 꼭 필요한 아이엔지 기능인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나 좋은 이야기를 또 해주셨습니다. 네. 자, 우리 많은 어, 꿈나무 기술인들에게도 어, 우리의 이 메시지가 좀 전해져서요. 어, 기술 강국 대한민국으로 한 발자국 더 나아갈 수 있는 어, 자리이길 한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자, 잊지 마세요. 우리는 모두 다솜씨!